어렸을 때부터 모태신앙은 아니었죠?
예, 저는 어, 사실은 이제 불교 집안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서 태어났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한 번도 교회 가본 적도 없었고 교회
음.
예.
다니는 친구들이 간혹 전도하긴 했으나 그건 너의 일이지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어느 날 중학교 때 왜 고등학교 가려면 원서를 쓰잖아요.
예. 예.
근데 아버지께서 불교 신자시고 또 불교 종립대학에서 근무를 하셨기 때문에
음.
음.
상상하지 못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세 글자를 적으라는 거예요.
네.
오.
어.
원서를 쓰는 날.
어, 왜?
그래서 아버지 우리는 불교잖아요.
네.
왜 기독교라고 적어요? 그랬더니 우리 동네에서 가장 공부를 열심히 시키기로 유명한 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가 기독교니까 너가
음.
어.
배정을 받고 싶으면 거기 여기 전략적으로 그것만큼은 좀 써보자 이렇게
네. 예, 예.
어.
얘기하시는데 굉장히 권위적이시고 그 당시 아버님들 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보수적이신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의아했지만 적었어요.
네.
기독교 적고 그리고 배정을 받았는데 진짜 그 아빠가 원하셨던 그 학교에 배정이 됐어요.
학교 됐어요. 아, 예.
네.
그래서 갔어요.
오.
그랬더니 온 천지가 다 미션스쿨.
아, 예.
모두가 다 크리스찬.
어.
정말 정문 지키시는 분부터 선생님들, 학생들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크리스찬이었어요.
예.
그냥 교회네, 교회 진짜.
예, 진짜 아침에는 다 찬송가 부르고 큐티하고 종교반장이 나와서 기도하고 시작하고
예. 예. 어.
와.
종례 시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하고 매주 채플 있고 예, 그런 학교에 들어간 거예요.
예.
근데 그 영 점 일 퍼센트 안 믿는 학생이 한두 명 있을 텐데 그게 저였던 거죠.
음.
저 혼자 이제 <laughs> 불교 집안에서 태어난
아.
어.
어.
아이였어요.
어.
그럴 수 있네.
그래서 친한 친구들 다 교회 열심히 다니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친구들이고.
음. 예. 예.
그래서 이게 재밌는 게 왜 우리가 교회 생활 하다 보면 아, 자, 오늘 새로 나오신 분 일어나세요.
네.
이래서 일어나서 막 박수치고 환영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누구 뭐 주영훈 씨의 전도로 뭐 송지은이 나오셨습니다. 뭐 이런 거 하는데 이제 가끔 이제 자립 혼자
네네.
음.
예.
스스로.
혼자 스스로 나온 분들이 있어요.
스스로.
<laughs> 맞아요.
예.
그런 분이었어요.
아.
어.
너무 재밌는 게 일 년 동안 그 제 주변에서 베스트 프렌드, 그러니까 친한 친구들이 뭉쳐 다녔는데 다 새벽 기도하시는 장로님, 집사님의 딸들이었던 거예요.
오.
네네.
근데 그 친구들을 이렇게 보니까 일 년 동안 가랑비 옷 젖는다고 이제 학교에서는 계속 말씀이 부어지죠.
그러니까요.
찬송가 부르죠.
네.
그 친구들 보니까 아, 좀 달라 보여.
어.
뭔가 좀 더, 어, 안정돼 보이고 착해 보이고
음.
예.
굉장히 성공할 것 같고 이
음.
예.
친구들이. 그래서 부럽기 시작해요. 아, 교회를 다니는 게 되게 좋아 보이네?
음.
그런데 마침 이제 저희는 하도 미션 스쿨이 이제 셌기 때문에 월요일 날마다 주보를 내는 시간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 자기가 다니는 교회의 주보를.
어.
네, 그러니까 그게 종교 점수야.
어.
네.
음.
아, 자기 교회 주보를 학교에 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음.
예배 봤다는 걸로?
숙제예요, 숙제.
그렇지.
예.
예배 봤다는 증거로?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음. 야, 거의 신학교 수준인데, 이 정도면.
네, 진짜.
예, 어, 진짜, 어.
<laughs> 거의 그 수준이에요, 진짜.
예. 예.
와.
그래서 그러니까 선생님 모두가 다 크리스찬이었대요. 저 빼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월요일이면은 저는 교회 안 다니는 애니까 일 년
어.
예.
동안 제가 그래도 뭐 반장도 하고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야, 내 것도 하나 가져와. 그러니까 나는 안 다니니까 친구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아. 네.
예,
예.
내 것 좀 대신 가져와줘. 그럼 그 친구가 두 장 가져와서 이정민 이름 써서 내는 거예요.
예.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되지.
어.
예.
그렇게 이제 일 년을 이제 선생님 속인 거죠.
네.
네네.
<laughs> 그렇게 했는데 일 년쯤 지나니까 제가 스스로 나도 주보를 좀 받아볼까?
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gasps> 네.
그래서
어.
음.
주보를 얻는다는 핑계로 숙제니까 받으러
교회를 갔구나.
음.
갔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아, 붙잡혔구나.
음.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교회에 출석을 하게 됐고.
네네.
오.
자연스럽게 교회 출석을 하게 됐는데
네.
음음.
뭐, 뭐 소위 성령 체험이라고 하는 것도 고이 때 거의 바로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
네.
오.
바로.
예, 그러니까 간지 얼마 안 됐는데 이상하게 그야말로 불이 붙었죠.
응.
그래서 예배라는 예배는 다 갔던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독서실 간다고 엄마한테 말하고 나올 수 있잖아요.
어머나. 네. 네.
독서실 가 그러면 이제 나와서 독서실에다 가방 놔두고 교회 예배로 가는 거예요.
네.
그럼 뭐 아니 뭐 그래 봤자 뭐, 주, 뭐 그런 거 있죠.
아.
수요 예배, 뭐
네.
아,
주일
금요 예배.
그래도
음.
예배, 뭐 금요 예배 요 정도.
한참 놀고 싶을 나이인데.
근데 희한하게 그때 저는 예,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셔서
음.
예.
어느 날 동네 진짜 집 한 뭐 백 미터 거리에 있는 어떤 교회에 나갔는데 집회한다고 써있길래 나간 거예요. 혼자 그것도. 그래서
야.
와.
가서 이렇게 예배 드리고 있는데 그때만 해도 눈 감으면은 기도가 안 되고 다른 생각들만 떠오르고 막 예,
음, 대부분 그렇죠.
예, 예.
처음에 이제 기-, 믿음 생활을 하니까 기도가 안 돼요. 근데
네.
음.
그날도 기도를 하려고 눈을 감았는데 막 딴 생각만 나는데 목사님 목소리로 지금부터는 이제 믿기로 작정하신 분들이라면 손을 들고 기도하겠더라고요.
네.
<laughs> 근데 그럼 되게 어렵잖아요.
네.
아시잖아요. 손 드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그래. 어색해.
네.
어색하잖아요.
예.
믿는 분들도 잘 못하는데 이제 초신자가 아주 어렵게 아주 어렵게 용기를 내서 손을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이렇게
예.
어,
들었어요.
예.
어.
쫙 들었더니 그냥 저는 손을 든 것뿐인데 입에서 갑자기 생각지도 못했던 말이 터지면서 눈물이 콸콸콸.
어.
뭐, 그냥 기도가 나와요?
아니요.
방언기도 나왔나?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는 말을 제가 했어요.
음. 아.
음.
나도 모르게?
네. 근데 그건 제가 절대 생각한 말이 아니거든요. 저는
어.
어.
그냥 이 손을 어떻게 들지? 아, 들까 말까 이것만 계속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회개하게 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기도다운 기도, 눈물을 쏟으면서
음.
음.
마음이 뜨거워지는 걸 느껴서 내가 왜 잘못했다고 했을까?
음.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죄인임을 인정하고
음.
처음 고백하는 거죠.
예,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이제 우리 집안의 최초의 믿는 자로서
그렇죠.
음.
대표를 해서 회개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음.
그럼 부모님 모르게 계속 교회 나간 거예요?
예, 사실은 이제
와.
예.
아버지께서 워낙 어, 직업적으로도 그러시고
예.
네.
이제 보수적이다 보니까 한 집안의 종교는 두 개는 없다.
예.
어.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는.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아빠한테 혼날까 봐 네. 아버지한테 말씀 못 드리고 이제 엄마한테만 살짝 고백했더니 일단은 고등학교 때까지는 성인이 아니니까 너의
예.
어.
그냥 어.
종교가 그렇다 하더라도 괜히 이제 말씀드리지 말고
예.
음.
대학교나 가고 난 후에나 음. 말씀을 좀 드려라 이렇게 조언을 주셨는데 그때 이제 살짝 사실은 엄마도 옛날에 다녔었어 라고
예. 어.
음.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음.
그 얘기는 정말 태어나서 처음 듣는 얘기였어요. 한 십팔 년 만에.
네. 예.
근데 엄마도 원래는 믿음 생활을 조금 하셨으나 결혼과 동시에 멀어지셨던 거죠.
네.
어.
음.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는지 몰랐고, 근데 그 후부터는 그냥 엄마와 저만의 이제
아. 음.
네.
비밀로 하고 다녔는데 저의 이제 꿈이 생긴 거죠. 뭐냐?
음.
아, 대학을 가서 그것도 이제 크리스천 스쿨 몇 군데 있잖아요.
예. 아.
네.
네네네.
그런 데를 가서 당당하게 아빠한테 얘기하고 어머니한테
아.
어.
얘기하고 종교생활 하리라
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공부를 열심히
예, 예,
음.
했죠.
어.
예. 예. 그래서 미션 스쿨로 갔어요?
떨어졌어요.
어, 떨어졌어요.
어.
그게 <laughs>
<laughs>
어.
제가, 제가 목표로 했던
예. 떨어졌어요. 예.
네.
대학교 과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네네.
음.
Y 있었구나, Y.
예, 뭐 그런 데 있잖아요.
어, Y 있었어. 어.
신촌에.
네.
신촌 Y. 어.
어, 근데 희한한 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가지고 제가 일 차 합격까지는 어떤 학교에 합격을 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나는 당연히 생각했어요. 아, 그래.
음.
하나님이 드디어 나에게 기회를 주신다.
음. 음.
네.
내가 이제 수능만 잘 보면
음.
네.
이 학교에도 들어갈 수 있고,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
음. 당당하게.
음, 음.
가족에게 다 얘기하고 전도하고 이것
네.
예.
봐라 하나님이 하셨다 막 이러면서 전도하리라
어.
예.
생각을 하고 수능 시험을 봤는데 이게 아주 기가 막혀요.
어.
제가 일 차 합격은 다 해놓은 상태예요. 그냥 정말 네. 수능 성적만 넘으면 그 학교에 가는 건데 만약에 삼백삼십삼 점이 커트라인이라면 제가 몇 점 받았는 줄 아세요?
예. 네. 그렇죠.
삼백삼십 점.
어.
아, 아슬아슬하게.
저 간발의 차로.
삼 점이면 진짜 한 문제 진짜 뭐 이런
네,
어.
건데.
정확하게 수학 한 문제 차이로 그 학교에 못 들어가게 됐어요.
어.
어머나.
근데 그때 느낀 제 절망감은,
네.
그렇지, 그렇죠.
왜냐하면 아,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서
네.
음.
지원도 했고 공부도 열심히 했는데 뭐 놀리는 것도 <laughs> 아니고 이렇게
예.
삼 점 차이.
지-, 사-, 뭐 이렇게 아예 뭐 간격이 컸다면은 그냥 내 실력이 모자라나 보다 이러고 포기했을 텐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련이 없을 텐데.
음.
약간 사람 좀 이렇게 화나게
예.
음.
그때 당시에는 이해가 안 되게 아버지께서 아빠가 다니는 학교에 오길 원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어.
아.
아버지께서 근무하시는 그 학교에 제가 입학하기를 원하셨어요.
아, 아버님 학교에
음.
예.
계셨군요. 예.
그 대학교에 그 불교 종립대학에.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당연히 저는 그 말씀을 안 들었죠. 왜냐면 난 내가 가고 싶은 학교가 있고
예.
네.
또 일 차 합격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나는 아빠는 저 말씀하고는 상관이 없지라고 생각했는데 결과가 실패로 돌아가니까 아빠의 그 말씀에
음. 음.
예.
순종해서 그냥 아버지 학교에 가게 돼요.
음. 아.
어.
왜냐하면은 네, 등 뒤
불교 학교? 그 D 도, 도 장충체육관 옆에?
그 장충, 장충체육관 옆에 있는 그, 예, 그죠, 예.
<laughs> 굉장히 큰,
예, 예, 예.
D, D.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어, 어.
어.
그 학교.
어, 그럼 후, 후배네.
아니, 저, 아니 와이프랑 같은 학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 맞네, 맞네.
동문이잖아요.
어, 어,
맞아요.
예.
동문이, 어.
아.
그, 하여튼 거기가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근무하신다는 이유로
음. 음.
예.
등록금이 면제였어요.
아.
일 년에 만 이천 원 내고 다닐 수 있는.
와우.
우리 입장에서 이제 불교를 갔지만 그쪽에서 봤을 때는 네. 부처님의 콜링이 엄청 셌네요.
아.
어? 부처님이 콜링을 엄청 세게 하셔서 어, <laughs> 그쪽으로 당기셨네.
아유, 그렇죠. 쭉 당기셨어요.
어. 네.
엄청 당겨.
지금만 보면 우리가 약간 밀리는 감이 있는데 아직은 모르는 거예요.
어, 어 밀려갔지만 어, 부처님의 콜링이 셌어.
네. 끝까지 들어보시죠.
예.
네.
어.
근데 이제 아버지가 좀 보수적이라 그랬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또 첫 딸내미 얼마나 예쁘셨겠어요.
네.
예.
매일 출퇴근 같이 하는 거예요. 가자 이러면 아빠랑
아하.
어.
같이 출근.
네.
아.
어디니? 퇴, 집에 가자.
아하.
그러면 집에 가고.
대학생들 제일 싫, 아, 엄청 싫은.
어머나.
아.
예, 그 뭐 통금 시간 당연히 뭐 아홉 시인가 그랬고.
<gasps> 네.
아.
그래서 굉장히 타이트한 <laughs> 대학교 생활이 시작이 돼서 학교가, 그러니까 학교에 가는 것보다
아.
음.
제 도피처는 교회였던 것 같아요.
아, 오히려.
예,
음.
음.
너무 재밌는 게 대학 생활이 시작이 됐지만 대학 생활을 즐기기보다
음.
예.
저는 교회로 약간 피하는 느낌?
예.
음.
그래서 교회에서 그 일 년 동안요, 할 수 있는 걸 다 했어요.
어.
아.
제자훈련, 중보기도학교, 무슨 선교, 주일학교 교사, 봉사, 모든 걸 다 하면서 그때 이제 성경적 지식을
음.
예.
제가 쌓기 시작을 해요.
예.
어.
그리고 이제 교, 그 교회 이제 생활을 열심히 하게 되고
네.
음.
이러면서 또 항상 의문이었어요.
예.
왜 하나님은 내 인생을 이렇게 트셨을까?
음.
네.
내가 원했던 방향은 여긴데 왜 내 방향을 확 틀어서 날 여기에 있게 하셨을까?
예.
음.
그게 늘 물음이었고 나의 비전은 뭐지? 청년회 때 제일 큰 게 뭐예요? 비전이잖아요.
비전이죠. 예.
음.
도대체 뭘 하면서 내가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이 질문을 이제 학교가 아닌 이제 교회에서 찾기 시작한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혼자 선포해요. 아, 나는 술도 먹지 않겠고 담배도 피지 않겠고 나는 일 년 동안 하나님을 더 알 거야.
음.
음.
예.
왜냐하면 제가 그 전에 이제 대학이라는 목표를 두고 달려왔을 때랑은 또 다른 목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일 년 동안 열심히 교회 생활을 했는데 드디어 그 이유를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어요.
음, 음.
아, 뭐였어요?
동계수련회, 그러니까 딱 일 년이잖아요.
음.
예.
동계수련회 때 기도를 하는데 어, 하나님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예.
근데 그게 뭐 정미 왕왕왕
음.
예, 예, 예.
이런 음성은 아니고 그냥 <laughs> 어떤 말씀이 확 오는데 이것도 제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예. 네.
음.
무슨 말씀 주셨냐면 정민아, 네가 만약에 네가 원하던 대학에 갔다면 너는 나를 버렸을 거야. 딱 요
어,
음, 음,
문장이었거든요.
어,
근데 제가 그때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 같은 거예요.
어,
뭐냐면 제가 믿음의 뿌리가 너무 얕잖아요.
어,
믿음의 집안에서 태어난 게 아니고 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겨우 교회 처음 나갔고 뭐 그때 목표 뭐예요?
네,
대학 잘 가는 거잖아요. 그거 하나 달려보고 쭉 달리다가 내가 원하는 거를 손에 쥐어주셨다면 저는 하나님이 주셨다는 생각 버리고
예,
음, 음,
그냥 제 마음대로 살았을 것 같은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제가 성격이 또 워낙 밝고 명랑하다 보니까 분명히 친구들 많이 사귀었을 거고 남자친구 많이 사귀었을 거고 좋은 데 놀러 다녔을 거고
예, 네,
음.
그러면 내 인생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확 깨달아지면서 하나님이 날 보호하신 거였네.
음,
오히려.
네, 그
네.
음,
생각을 확 알게 하셨어요.
신촌에 갈 데가 많잖아요. 이 장충동은 족발집밖에 없어.
어.
예, 그렇잖아. 그밖에 없어.
딱히 없어요, 거기가.
없어, 없어.
어, 정말 보호하신 거네요.
아, 부모님 어떻게 훗날 전도 되셨어요?
아휴, 안타깝게도 아직도 사실은 뭐 교회
네.
음,
아, 예, 예.
출석하거나 그러시진 않는데 그래도 제가 하나님이 이렇게 열어주시고 있는 걸 느껴요. 저희 아버지께서 퇴직을 하시고는 어 이제 뭐 아버지 학교,
음, 네. 예, 예.
음.
온누리 교회에서 하는 거
예, 예, 예.
네.
그런 것도 좀 예,
보내주세요.
어,
아, 그럼, 그럼 다 오셨네요, 이제.
들어보시고 예.
그 자체가 엄청난 변화인데요, 그죠?
예, 그러면 이제 뭐,
그쵸. 전 너무 놀랐어요.
음,
그
아유.
그럼요.
온누리 교회에서 하는 아버지 학교 수료식에 이제 갔더니 막 아버지가 막 성경 이렇게 막 찬송 이렇게 들고 막 무대에도 서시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일종의 문화처럼 거기서는
예, 예. 어머. 아, 그래요? 아. 예, 예,
어.
마지막 날 수료식을 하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그러면은 왜 우리가 애기들 뭐 이렇게 재롱잔치하면 막 어, 찍으면서 뭐, 뭐 우리 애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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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서 하는 것처럼.
잘한대. 난 아빠가 그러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럼,
눈물 나죠?
<laughs> 막
그럼요.
어.
찍고
어, 눈물 나지.
와.
진짜 깜짝 놀랐죠.
그 정도면 이제 서울 톨게이트 지난 거예요. 이제, 이제, 이제 양재 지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죠?
이제.
아멘.
오.
예, 그럼요. 다 왔어, 이제. 왜?
다 왔다고 보고
아, 진짜로.
다 온 거예요. 왜?
음.
아니,
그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워낙은 뭐 지금 템플스테이를 가셔야 되는 분인데
그렇죠.
그럼, 그럼.
오히려 아버지 학교로 가셨다는 거는 아, 너무 감사한 일이다, 진짜.
네. 근데 진짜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제가 했다면은 그렇게 안 움직이셨을 것 같은데 굉장히 아버지 학교에 대한 마음을 주셔서 기도 중이었는데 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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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는 분이 이렇게 연결이 되셔가지고.
그러네요.
와.
감사하네요.